그래서 여운이랄지 환상까지 느끼고 이제 잠깐 이제 휴식기에 접어들게 되죠. 여기서 물론 이제 끝낼 수도 있고, 끝내면 이제 질 오르가즘의 한 단위가 한 번에 끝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잠깐 휴식기를 거쳐서 다시 이제 느끼게 된다면 멀티로 이제 오르가즘을 느끼게 되죠. 그래서 음핵 오르가즘과 질 반응 단계를 거쳐서 스쿼팅하고 여운과 환상을 이루는 이 한 사이클 단위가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돼요. 그래서 멀티 오르가즘을 두 번 했다 그러면 한 사십 분, 세 번 했다 그러면 한 시간, 여섯 번 했다 그러면 두 시간 이 정도 이제 섹스 타임을 이제 갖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멀티 오르가즘 단계에 이르게 된 분들을 저는 이제 레벨 사로 잡았습니다. 많은 분들이 질 오르가즘이랄지 그때 느끼는 여운이나 환상, 쾌감, 멀티 오르가즘 뭐 두 시간, 세 시간 한다 그러면은 다 뻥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실질적으로 그렇게 성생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한 어느 정도 될까요? 멀티 오르가즘까지 가신 분은 음, 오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. 이제 우리가 음핵 오르가즘 단계에서는 열 번 하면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열 번까지도 이렇게 음핵 오르가즘은 느낄 수 있지만, 질 오르가즘은 열 번 하면 열 번 느끼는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. 되게 많이 느끼신다 그러면 열 번 하면 다섯 번, 그리고 컨디션에 따라서 스쿼팅 단계에서 멈출 수도 있고, 또 컨디션 굉장히 좋은 날은 뭐 두 시간, 세 시간도 하는 분도 어, 있기 때문에 질 오르가즘을 이루시는 분들은 이게 컨디션에 따라서 어, 그날 느낌이 조금 조금씩 많이 달라진다, 이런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.